근데 제가 예, 그 양심이라는 게 있는 새끼이기 때문에 이번 연도 생일 BJ들한테 축영 아무도한테 부탁 안 했어요. 네. 우울하게 혼자 보내도록 하겠습니다. 해주겠냐고? 내가 찍어달라면 다 찍어주거든? 그럼 누구한테 내가 찍어달라면 안 찍어줄 것 같은데 그런 사람 얘기해봐봐라. 제가 잘못했습니다. <laughs> 아, 뭐 생일이 별거라고 형들 진짜 남사스럽게. 아, 생일이 됐네.
케이 케미님 별풍선 333개 막서 또 떠주셔.
아이고, 케미님께서 333개 감사합니다.
생일 축하해.
아유이님께서 별풍선 400개 감사합니다.
아유이 0904님 별풍선 400개 막서 또 떠주셔.
캐장군님께서 별풍선 1123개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아이고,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너무너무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아이고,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어, 뭐야?
풍선 320.
야, 이게 뭐야? 선물이냐?
이건 저희 직원들 일동 카뮤 형이랑.
마로즈 이민아님 별풍선.
직원들이 선물을 준비했다고? 그럼 이건 좀 이따 줘. 오, 시청자분들. 아, 근데 진짜 부끄럽다. 아니 진짜 이번 연도에는 너무 부끄러운 일들이 많아가지고 시청자분들한테 잘못한 것도 많고 생일을 8년째 형들이랑 보내고 있어요. 항상 이렇게 소원 빌고 후 불고 했는데, 근데 이번 연도는 제가 시청자분들한테 잘못한 게 많아서 그런지 아니면 나이를 먹어서 그런지 뭔가 부끄러워요. 이번 연도엔 진짜 많은 일들이 있었잖아요. 진짜 솔직히 말해서 방송을 처음으로 방송을 접을까라는 생각도 했었어요. 진짜 100만 명이 나한테 욕을 해도 몇천 명의 저를 응원해 주시는 분들을 위해서 방송을 해야 되겠다고 마음을 먹었고, 앞으로 우글거리죠? 예, 저도요. 저도요. 아!
형 이런 말 하기 좀 그런데 오글거리는 거 개 작같은데 어떻게 생각해?
나도 그렇게 생각해. 고맙다 이 새끼들아!
워서 작은 노래를 준비했어. 불은 잠시 끄고
진심으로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태어나줘서 고마워요.
사실은 12시가 넘어서 부모님한테 카톡을 보냈거든요.
케이
아버지 어머니 낳아주셔서 감사합니다. Thank you.
생일 축하해.
<laughs> 이렇게 그 뭐 제가 아무리 뭐 방송이 중요하고 한데, 근데 이번 연도에는 부모님한테도 잘못한 게 너무 많아가지고 선물 직원들이 준 거 한번 공개해보자. 야, 명드가 일로 와봐라. 이거 뭔데? 선물 한번 보자. 아니 니랑 영상이랑 카뮤랑 세 명이서 산 거라고?
네.
나이키인데? GD 신발이라고? 에이 설마. 이거 뭐야 이거? GD 포스는 여기 한국말 적혀져 있던데? 아, 사카이. 아, 사카이.
지디는 못 구했어요. 이거는 구할 수가 없죠. 구할 수가.
아이고, 사카이 흰색을. 명드가 영상아 카뮤 고맙다. 아니 무슨 또 실망이에요. 아이 실망 아닙니다 형들. 이거 말고 다른 선물은 카뮤 형이 들고 오는 거 맞지?
이게 왜 어때서요, 형 이거? 무리했는데?
너무 필요했던 신발인데 진짜 너무너무 감사합니다. 아 예쁘당! 예쁘다 예쁘당.
박서아느님 하트님 별풍선 1123개 맞죠?
아이고 또 서아가 1123개를.
또저 다죠. 축하해.
아이고 서아야 축하한다. 아 축하한다. <laughs> 그 서아 풍선을 보자마자 그 영호 형이랑 요즘 연애를 너무 잘하는 걸 생각한 거야. 그래가지고 내가
생일 축하합니다. 생일 축하합니다. 사랑하는 박케이 생일 축하합니다.
아니 근데 왜 갑자기 왔어?
어?
아니 나는 1110개, 23개 쏘길래 너 고맙다 하고 니에 대해서 얘기 존나 하고 있었는데.
아 진짜 진짜?
도아님 씨?
둘만 왔어요.
안 그래도 같이 가자 했는데 좀 불편해서 여기 좀 그렇다고
안 돼가지고.
잠깐 짜증. 표정 뭔데?
영수증 가격은 일부러 90만 원 일부러 오네.
영수증 아 영수증 떼라니까 떼. 아 왜 안 뗐지? 화해 장을 한번 만들어 보고자 도아님 씨 앉으세요.
네네. 네. 네, 저희가 약간 이렇게 했습니다.
뭐 저 도아님 씨 여기 앉아 계세요. 저 이거 좀 갈아입고 올게요.
근데 당신 누구세요?
누군데 여기 새끼야! 야, 내 입었다!
아이고야 이쁘네.
아유,
아, 근데 니를 안 쳐다보고 이쁘다 그러는데?
아니야 아니야.
우리는 그 영호 기다리고 있어서 빨리 가야 돼.
아, 영호 형님 기다리고 계셔?
응.
어디서 밑에 계시나?
제 친히 데려다 주셨어.
아, 밑에 계시는구나.
생각해가지고. 응.
아이고 형님 진짜 감사합니다.
그래, 그래.
<laughs>
아까 축하한다고 전해달라고 했었냐?
아, 전에 가래? 가래 가래 바이바이. 형들 이거 지방시니까 비싼 옷이니까 이거 벗고 먹을게요. 아이고 동그란 형이 연락할게. 얼굴 한번 보자.
개치 존중해라.
아, 알겠습니다. 개취 존중하겠습니다. 근데
아,
영득이 뒤통수 때리는 거 유튜브에서 많이 썼으니까 카뮤랑 더블 크로스 하나 뽑자 키읔.
이거 좀 빼라. 아, 이거 치우고 하자. 더블 크로스요? 니들 더블 크로스 때리래.
뒤끝 없죠?
어, 둘이 동시에 때리래.
예, 카미 형이 마음이 약해요. 제가 좀 그래도 좀 때려본 게 있으니까.
아, 이거 뿅망치도 한 번만 해달란다. 명득아, 이번에 네가 뿅망치한테 때리란다. 아, 소리 저거 그 뭐야 뿅뿅 하는 거 다 나갔어요. 위에 위에 위에.
뒤끝 없죠?
어, 둘이 동시에 때리래. 명득아, 이번에 네가 뿅망치한테 때리란다.
준규야 내일 명득이 죽이자.
알겠습니다.